그 다음에 이제 그 종이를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종이 계산하는 방법은 페이지가 예를 들어서 500페이지다. 나누기 그 2를 해요. 이제 곱하기 해가지고 여유분을 보통 이제 페이지 계산할 때 뭐 많게는 10% 내지 15% 이렇게 여유분을 또 넣어줘요.
네.
그래서 나누기 또 절수를 하고 곱하기 부수를 해요. 예, 그런 식으로 요 종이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내가 지금 헷갈려서 <laughs> 이건 다음에 좀 이야기를 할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요런 종이가, 요런 책을 1000부를 만들려면은 이제 신국판으로 만들려면은 국전지 몇 년이 들어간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해서 이 몇 년을 발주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대신에 요렇게 돼 있는 거를 요걸 10절이라고 했는데 그 10절에 사실은 대면 5절인데 5절이 아니고 이렇게 8절 정도로 알고 있어요. 우리가 왜 미술 그릴 때 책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면은 이거 한 페이지가 안 쳐져요. 그래서 요런 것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그 종이의 이제 그 절수도 지금 내가 조금 헷갈리는데 그 이 보통 이제 요런 정도의 그 표지면서도 이제 날개가 있는 거, 이제 이렇게 날개가 있는 거 이런 거는 이제 6절이라고 하는데 여기 길 6절이라고 해서 장 6절을 넣어요. 그런데 이제 요 6절짜리를 이렇게 3개 정도를 이렇게 앉히면은 보통 이제 반절이 돼요. 그 큰 전지 아까 1절짜리에다가 요거 반 잘라가지고 3개 앉히면 거의 맞아가지고 이제 제작비 절약을 할 때는 이제 보통 이제 이걸 표지를 한꺼번에 3개를 앉혀가지고 찍어요. 예, 반절을. 그리고 뭐 장육절도 있고 그 다음에 5절로 찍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 책 크기에 따라서 이제 그거는 좀 다 달라요. 그래서 이제 종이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이야기를 좀 했는데 우선 종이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이야기해봐요. 질문을 해요. 없어요? 잘 이해가 안 가가지고 그 질문할 것도 없을 수 있는데 조금 이따가야 이제 그 전체적으로 다 같이 그 질문을 다시 받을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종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는 종이가 이제 돌았어. 종이가 돌아서 뭘 해야 돼요? 인쇄를 해야 되죠. 인쇄기에다 걸어가지고 인쇄를 해야 되는데, 인쇄도 아까 이야기했듯이 일단은 인쇄 종류를 먼저 알아야 돼요. 크게 봐가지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마스터 인쇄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옵셋 인쇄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책 만들라든가 뭐 아까 많이 찍는다고 했던 윤전 인쇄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특수 인쇄라고 하자고요. 그래서 우선 마스터 인쇄에 대해서만 좀 이야기를 좀 하면은, 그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그 마스터 페이퍼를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이제 마스터 기계에다가 넣어 가지고 찍는데, 이제 마스터 기계로 찍을 때는 보통 이렇게 돼 있는 책은요, 이 판을 네 판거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 하나, 둘, 셋, 네 개를 한꺼번에 찍어요. 양면 마스터 기계가 있거든요. 그럼 한꺼번에 뒷면까지 같이 찍어요. 그러면은 8페이지가 나오죠. 8쪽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를 이렇게 이제 판을 안 쳐가지고 마스터 인쇄한다면은 판을 넘겨줘야 거기서 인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륙배판 요런 것들은 이제 두 판거리라고 해가지고 하나, 둘 씩만 그냥 찍어요. 그런데 이것도 뭐예요? 양면이니까 네 페이지가 나와요. 네 쪽. 그래서 판수라는 거를 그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이제 이 판을 그 지금 마스터로 사륙배판을 찍을 때는 뭐 이런 거는 이제 네 판이죠. 그럼 예를 들어 이거 500페이지다. 그럼 나누기 4로 하면은 몇 판이 나오는 게 나오죠. 예, 그렇게 하고 또 인쇄는 뭐야, 양면으로 하기 때문에 나누기 2를 하면 되죠. 종이는. 예, 양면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식으로 판수를 하는데, 왜 내가 판수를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인쇄소에서 이제 마스터를 할 경우에 판수별로 돈을 받아요. 페이지별로 돈을 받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게 마스터 사륙배판 이제 기본 한 판에 예를 들어서 1,200원을 받는다. 그 마스터 인쇄는 보통 100부를 기준으로 합니다. 100부. 그렇게 요렇게 두 페이지를 앞뒤로 네 페이지를 하면 이제 두 판이 되죠. 이거를 그 뭐야 100부까지 찍었을 때는 얼마요? 1,200원을 예를 들어 받아요. 그러면은 101부부터는 이제 그 뭐야 고사집에서는 페이지당 얼마를 받잖아요. 근데 인쇄소에서는 101부에서 200부까지는 여기다가 100원만 플러스가 돼요. 그럼 얼마가 돼요? 아까 1,200원이었으니까 100원 플러스 하면은 1,300원이 되죠. 1,300원이면은 얼마 찍어? 200부 찍을 수 있는 거예요. 200부. 응? 그렇기 때문에 많이 찍었을 때 인쇄비가 복사비보다 싼 거예요. 그래서 마스터는 보통 한 1000부 이내를 찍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계산을 100부별로 단가가 달라진다고 해서 그냥 100원도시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기본 금액에다가 그 이제 200부냐 300부냐 400부냐 할 때 이제 100원씩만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또 이제 이런 사륙 백판이냐 신국판이냐 따라서 기본 판 금액이 달라요. 그래서 일단은 요 판을 좀 알아놔야 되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마스터 페이퍼는 아연판이 아니라 이제 거의 종이에 바꾼 그런 성분으로 돼 있어요. 우선 보면 왜 트레이싱지 같은 거 있죠? 우리가 그 뭐랄까 설계도 같은 거 그릴 때나 뭐 인화지 같은 거 이렇게 뽑았을 때 약간 보라색 나는 그런 종이 있죠. 이제 그건 이제 마스터 페이퍼라고 한다는데 인쇄소에 한번 가보겠지만, 이제 그거는 뭐랄까 인쇄기를 계속 돌리면은 망가지겠죠. 그래서 마스터에서는 보통 한 1000부 정도만 찍는데, 이제 마스터에서도 뭐 2000부, 3000부 찍고 싶다 이러면은 아연판을 걸어요, 거기도. 그래서 막 몇천 부를 찍긴 하는데 그걸 이제 장통 인쇄라고 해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또 비용이 또 조정이 돼요. 이제 그렇게 이제 마스터 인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offset은 오픈 인쇄라고, 오프셋이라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그냥 우리나라에서 보통 이제 offset 인쇄라고 이렇게 해요. 하는데 이 offset 인쇄는 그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마스터는 이제 소량을 좀 간편하게 이렇게 빨리 찍을 때 하는 인쇄 방법이에요. 보통 한 100부나 500부 이내 이제 이런 거고, offset은 이제 대량으로 많이 찍을 때 주로 써요. 그러면 최소한 이 1000부 값을 받아요. 기본 부수를 1000부 값 이상을 받고, 또 이제 offset 인쇄하고 마스터 인쇄하고가, 마스터도 사실 칼라로 찍을 수는 있어요. 잉크를 계속 바꾸면은. 그런데 이제 offset 인쇄는 그 뭐랄까 잉크를 계속 바꾸는 게 아니라 기계에다가 잉크 투입만 하면은 한꺼번에 four color라고 해가지고 이제 네 가지 색깔 이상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이렇게 그 뭐야 여기 있네요. 여기 이런 책 같은 경우는 그 색깔을 이게 지금 우선 이렇게 보기에 뭐 한 막 서너 가지 있는 것 같죠. 근데 보통은 이제 이렇게 생각했을 때는 편집하고 디자인할 때 농도 조정을 한 거지, 실제적으로는 이 청색하고 먹색하고 두 가지밖에 안 돼요. 그럼 이 두 가지니까 2도 인쇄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사진이 들어간다, 뭐 이럴 경우 이런 것들은 보통 4도 인쇄로 처리를 해요. 그렇게 세 개의 혼합색으로 인해 가지고 이게 실질적으로 색깔이 10가지 넘겠죠. 근데 이제 세 개의 혼합색으로 인해 가지고 조합을 해서 한 4도 인쇄면 거의 하는데, 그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렇게 색깔을 한 가지 한 가지 지정해 주는 거를 별색 인쇄라고 해요. 별도로 이건 청색을 지정해 준다든가 뭐 붉은색을 지정해 준다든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별색을 4가지 지정해 줬다 하면 진짜 4도 인쇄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그리고 6가지 지정해 줬다 하면 6도 인쇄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칼라로 좀 대량으로 많이 찍을 때 인쇄하는 방법이 옵셋 인쇄예요. 그리고 마스터 인쇄기보다 옵셋 인쇄기는 훨씬 커요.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마스터는 이 46 배판은 뭐 두 판거리 정도만 들어가고 이 신국판은 그 네 판거리 정도가 들어가지만 이게 옵셋 인쇄는 이제 여기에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뒤로 하면은 16페이지.
16, 16.
이제 16페이지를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찍어요.
음,
앞뒤로 해가지고. 그러면 아까 이야기했듯이 대량 인쇄라고 했던 게 훨씬 인쇄가 빠르겠죠. 뭐 이런 거 뭐 4페이지에서 계속 찍는 것보다는, 아니면 8페이지부터 계속 찍는 것보다. 근데 이거는 이런 신국판일 때는 이제 실제적으로는 이제 이 사람들은 2절에다가 찍었는데 본래 신국판 1절 크기가 이만한 거예요. 네, 이만한 거면은 앞에가 16페이지, 뒤에가 16페이지 가지고 32페이지를 한꺼번에 찍어요. 그리고 이런 46배판일 경우에는 보통 이제 그 반절 이렇게 잘라가지고 인쇄해요. 46배판을 전지로 찍는 인쇄기는 있긴 한데 보통은 반절로 재단해가지고 하는 경우. 이 사람들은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6페이지로 이제 그 재단해가지고 찍은 거죠. 그러면은 16페이지를 이렇게 접었을 때 여기가 그 페이지가 이걸 자르면 17, 18, 19 해가지고 16페이지가 순서대로 맞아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한 대라고 해요. 한 대. 좀 더 이제 제본 이야기할 때 내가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래서 그 인쇄를 할 때는 항상 대수를 이렇게 맞춰야 돼요. 응? 그럼 대수를 맞추는 거는 대부분 이제 8의 배수 정도로 하면 맞아요. 그래서 이 책이 지금 실질적으로 이 책이 인쇄해가지고 지금 나왔죠. 이 종이를 그 대수를 맞추기 위해서 이제 나중에 편집을 했을 때 배치표를 써요.
이제 1페이지는 뭐가 들어가고 2페이지는 뭐가 들어가는데 이제 16페이지 단위로 잘라가지고 한 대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이 책이 전체가 뭐 예를 들어서 567페이지가 될 리는 없죠. 종이가 양면이니까. 예. 물론 이제 그 뒷면이 이제 100면일 수는 있지만, 그래서 그거를 나누기 4나 나누기 8을 해요. 해가지고 이제 거기 딱 떨어지면은 대수가 맞는 거죠. 근데 딱 떨어지지 않으면은 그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거를 16페이지를 찍는 게 아니라 뭐 8페이지만 잘라가지고 찍다든가 아니면 4페이지만 잘라가지고 또 다시 찍어야 돼요. 그럼 상당히 번거롭죠. 그래서 그 여기 면지를 제외하고 이제 여기서부터 그 어쨌든 종이는 들어가기 때문에 인쇄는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치는 거거든요. 쳐가지고 이 맨 밑에 판권이나 이제 참고문은 끝까지 이제 페이지를 이렇게 제껴 보면은 여기에 여기 지금 마치 나왔네요. 549쪽이에요.
540.
그리고 그러면은 550쪽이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일단은 550을 나누기 16으로 나눠요.
550. 네. 음,
나누면은 34.3대가 나와요. 딱 안 떨어지죠. 예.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한 페이지, 0페이지가 들어가요.
음,
응? 그러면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 뭐 16으로 나누느냐 8로 나누느냐에 따라 다른데 549, 560, 61, 62죠.
네.
그러면 560,
552.
552,
49.
49, 50, 51, 52,
네.
552 나누기 16 하면은 여기 보면 알지만 34.5대가 나와요.
16. 네.
그러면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16페이지로 찍는 거는 34대고 그 다음에 거기 반인 8페이지를 하나 여기 찍어가지고 해야 이 책의 전체 대수가 나오는 거예요.
네. 음.
그런데 이 0.5대도 인쇄비는 똑같이 받아요. 그러니까 종이도 나중에 그 0.5에 해당되는 걸 잘라 버리기 때문에 종이 헛실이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게 대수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 내용을 뭐 사진 같은 걸 넣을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두 페이지 더 넣어도 비용이 똑같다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대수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이제 인쇄를 하는데 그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런 것들이 이제 쫙 1000부다 보면은 1000대, 2000부다 보면 2000대가 쫙 쌓여요. 좀 이따 제본일 할 때 이야기했듯이 그걸 가지고 이제 제본소로 실어 보내는 거예요.
실어 보내면은 이제 이건 사실 제본소에서 접은 거예요. 인쇄소 접는 건 아니고. 예, 그래서 이거 펼친 면으로 쭉 이제 페이지별로 16페이지 단위로 싸가지고 천장석을 걸로 이제 옮기는 거죠. 예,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윤전 인쇄는 롤로 바로 인쇄를 하면은 이 롤이 풀리면서 계속 인쇄가 쫙쫙 돼 나가는 거예요. 그 주로 이제 신문 같은 거 이런 거는 이제 윤전 인쇄를 하고요. 이 특수 인쇄는 뭐 실크 인쇄도 있고 또 요즘 나는 없는데 이런 옷에 보면 이제 마크 같은 거 찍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다 인쇄를 해요. 다 특수 인쇄라고 하거든요. 예. 그리고 뭐 심지어 비닐에다가도 또 인쇄하죠. 뭐 또 장판 같은 데도 인쇄하고 도배지 같은 데도 인쇄하고 뭐 이런 기타 인쇄는 대부분 특수 인쇄인데 이제 우리 출판사에서 책 만들 때는 뭐 특수 인쇄를 거의 안 해요. 이제 후가공은 하죠. 이제 나중에 제본을 이야기할 때 또 이야기할게요. 그래서 이제 인쇄에 대한 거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런 원리로 인쇄가 된다. 이제 이것만 좀 알고 그 인쇄소에 직접 가가지고 인쇄하는 걸 봐야 돼요. 그래야 이해가 가지. <laughs> 지금 이론을 아무리 설명해봤자 뭔 말인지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인쇄소에 가면은 먼저 마사 인쇄소가 있고 옵셋 인쇄소가 있고 윤전 인쇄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옵셋에다가 이제 특수 인쇄를 하기도 해요. 이제 그렇게 찍는 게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사 인쇄일 경우에는 그 보통은 이제 1도로 그 소량 부수를 찍을 때 많이 쓴다. 옵셋은 이제 칼라로 대량을 찍을 때 많이 쓴다. 뭐 그 다음에 그거보다도 더 대량이고 많이 찍어야 되는 거는 윤전기를 쓴다. 이런 정도만 알아놓으면 돼요. 예, 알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거기 인쇄기 크기에 따라 가지고 그 종이 절수를 맞춰 가지고 해야 되고 또 그 종이 절수에 맞게 판을 4페이지를 안 칠 건가 6페이지를 안 칠 건가 16페이지를 안 칠 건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또 판을 안 쳐줘야 된다. 또 그 다음에 이거를 애당초부터 칼라로 할 건가 그 다음에 별색으로 할 건가 1도로 할 건가 이것도 생각하고 편집 디자인을 해야 되고 또 거기에 따라서 그 인쇄기를 이제 기종을 선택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정도만 좀 이야기를 할게요. 그리고 인쇄가 끝나면은 이거를 아까 이야기했듯이 제본이라고 하기도 하고 제책이라고 하는데 그 이제 책을 만들러 가야 되죠. 책을 만들어 가는데 아까 그 이야기했듯이 이제 인쇄소에서는 이걸 이렇게 펼쳐진 거를 1000부면 1000부, 2000부를 싸가지고 그 제본소로 옮겨요.